안녕하세요. 최초공개 시간, 시간, 시간입니다. 저 오늘 영상을 짧을 건데 저희 동생을 저번 날에 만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 준비했습니다. 동생, 우리 동생, 동생, 짜라라라라라라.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십육 개밖에 못했어요.
세 개인데. Oh my God! 아, 저희 동생이에요. 음, 저희 동생인데, 아, 저희 동생 너무 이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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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창, 음.
그만해요. 그만해요.
왜 그만해? 자, 저희 동생입니다. 오! 오! 자, 저희 동생 마마무 킴 할 때 조회, 조회수가 십육 개였어요. 다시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번에 재호가 출 수 있는 저희 동생 이름 재호입니다.
마마무 마마무
정재호요. 친동생이에요.
마마무 마마무 나는 나는
뭐, 뭐 추고 싶어? 응?
음
정말. 아까 쳤던 거. 여러분들이 뭐? 아니, 그건 말고 노래 있는 걸로.
마마무 그냥 할래.
오케이. 마마무를 춘다고 합니다.
마마무 마.
마. 마.
아.
마마무.
아니 여기 있네.
앉아.
뛰지 마, 뛰지 마. 겨드랑이 냄새 데려오네.
춤춰.
굴러, 굴러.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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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무릎, 해, 해.
너무 머리 아파.
머리 아프대요. 자, 얘는 Blue Blue Finding Blue 보고요. 아시면 댓글로 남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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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 아, 아, 나 하나 배수. 아빠, 에이, 빠라, 에이, 머리, 어깨, 무릎 가자.